비극이구나. 세상 끝에 와서도 사람들은 권력을 얻으려 서로 죽이고 있어.
비극이라고 하시니 말씀드리는데 제독은 대체 어디에?
제독님이 사라졌다. 혹시 포로로 잡힌 건 아닌지 걱정이구나.
걱정 마십시오. 제독 자리를 노리는 썩은 왕족들이 널려 있지 않습니까?
네가 전에 말했던 것처럼 제독님이 무턱대고 길을 나섰을까 걱정이구나. 이 정글에서 살아남기는 힘들 텐데 말이다.
그럼 지금 바로 여길 떠나시렵니까?
아니, 구조대를 편성해라. 많은 선원들이 적에게 붙잡혔다. 해가 지기 전에 그들을 찾아야 한다.
찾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겠는데요.